파우스트 악마 메피스토펠레스 유혹에 넘어가지만 노력 끝에 구원받는 주역에 대해 알아보자. 독일 문호 요한 볼프강 폰 괴테. 그가 1808년 발표한 희극으로 발표된 뒤 유명세를 얻은 작품이 파우스트이다. 작가 자신이 모든 문학적인 열정을 쏟아 완성한 작품이라는 자평을 했다. 파우스트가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에게 유혹당해 많은 시행착오를 겪지만 이에 버금가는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결국 구원을 받게 된다. 오프닝에서 메피스토는 하나님에게 자신의 의도대로 파우스트를 유혹하는 것에 성공한다면 승리의 축가를 부를 수 있게 해달라는 부탁을 한다. 하나님은 이를 받아들인다. 이런 설정은 인간이 자기 신념이나 목표를 위해 활동을 하는 동안 의도하지 않은 실수는 저지르게 마련이라는 것을 합리화시켜주는 행동이라는 풀이를 받았다. 파우스트 박사는 철학, 법학, 의학, 신학 등 학문 전반에 걸쳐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저명한 학자. 하지만 스스로 구축한 학식은 자연의 섭리 앞에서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것이라는 자책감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을 늘 갖고 있었던 파우스트는 어느덧 반백의 노인이 되자 아무 가치를 찾지 못한 학문을 위해 자신의 모든 생을 보낸 것에 대해 깊은 후회를 느껴 이에 대한 도피책으로 자살을 결심한다. 이때 메피스토펠레스는 파우스트 앞에 귀공자 같은 차림으로 나타나 심적 갈등을 겪고 있는 그를 한껏 위로해준다. 그리고 함께 외출해서 어느 집안에 도착한 뒤 박사로 하여금 절세의 미녀가 옷감을 짜고 있는 환영을 보도록 유도한다. 메피스토펠레스는 파우스트 박사의 영혼을 자신에게 판다면 청춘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해줄 것이며 미녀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도 주겠다는 솔깃한 제안을 한다. 내심 삶의 회의를 느껴 이에 대한 돌파구로 쾌락을 갈망하고 있었던 파우스트는 선뜻 계약을 맺는다. 그리고 악마가 전해준 약을 먹자 금방 미남 청년으로 변한다. 젊음을 다시 되찾은 파우스트는 이때부터 거리를 누비면서 쾌락의 소용돌이로 빠져든다. 이어 메피스토펠레스와 함께 재정 적자에 허덕이고 있던 국왕을 찾아가 위조 지폐를 발행하도록 충돌질한다. 가짜 화폐 유통으로 인해 다시 과거의 부귀영화를 찾게 된 국왕은 극도의 사치 행각에 빠져들고 파우스트에게 고대 그리스 시대에 존재했던 절세미남 미녀인 파리스와 헬렌을 찾아달라는 부탁을 하자 악마는 이를 흔쾌히 들어준다. 국왕과 신하를 비롯해 파우스트 자신도 파리스와 헬렌을 보자 입을 다물지 못하고 경탄한다. 빛나는 헬렌의 미모를 보고 파우스트는 단번에 빠져들어 그녀와 고대 세계로 들어가 아들까지 낳으면서 꿈같은 시간을 보낸다. 하지만 아들이 하늘로 올라가겠다고 높은 바위 위에서 뛰어오르다 그만 깊은 계곡으로 떨어져 죽는 사고를 당한다. 충격을 받은 헬렌은 파우스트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고향인 하늘로 올라가겠다고 하면서 그동안에 함께 살아온 정을 생각해 징표로 옷과 면사포를 넘겨주고 떠난다. 파우스트는 헬렌과의 이별을 슬퍼하면서 그녀의 뒤를 쫓아 높은 산까지 올라갔다가 그곳에서 마침내 세상의 이치를 깨닫게 된다. 즉 그는 그동안 즐거움을 쫓아오던 생활을 진심으로 반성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보다 윤택한 생활을 보장해줄 수 있는 사회사업과 간척사업에 매달리면서 이때 비로소 악마에게 자신의 영혼을 판 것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머지않아 파우스트는 사망한다. 하지만 하나님은 파우스트가 생애 종착점에서 사회사업에 헌신했다는 점을 참작해 천사를 파견해 그의 영혼이 악마에게 넘어가는 것을 차단시키고 천상의 하늘나라로 죽은 육신을 데려간다.
비평가들은 이 작품에 대해 인생이라는 것은
방황과 죄악으로 점철된 것으로 순결한 삶을 산다는 것이 지극히 어렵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지만 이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어둠 속에서 한 줄기 광명을 갈망하는 심정을 견지하려는 것이 그나마 인간적인 삶을 살 수 있는 한 가지 방편인 동시에 죄악을 최소화하는 것이라는 철학적인 해법을 제시해주고 있다는 평가를 내렸다.
파우스트 역대 작품 리스트. 메피스토 1981. 연극배우 회프겐.
파우스트에서 메피스토펠레스 역할 맡으면서 인기를 얻는다. 정치적 야심과 명예욕 때문에 애인 줄리엣을 버리고 베를린 극장장 딸과 정략결혼을 한다. 히틀러의 오른팔 괴링의 후원을 받으면서 나치에 적극 협력하는 회프겐. 권력이 주는 막강한 후광에 취해 적극적인 나치 신봉자 역할을 해내는 회프겐.
그는 나보고 뭘 어쩌라는 것이야. 난 그저 예술가일 뿐인데.
라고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시키는 주장을 한다. 권력을 위해 순수한 예술적 영혼을 내팽개치고 있는 회프겐의 행적은 악마에게 영혼을 판 파우스트 박사의 행적을 떠올려주고 있다.
감독 이스트반 자보, 주연 클라우스 마리아 브란다우어, 크리스티나 얀다.
파우스트 1926. 1920년대 독일 표현주의 걸작 중 한 편. 괴테가 발표한 파우스트 박사의 우여곡절의 삶을 묘사해주고 있다. 코스타 에크만이 파우스트 역, 에밀 야닝스가 유머 감각을 가진 악마 역을 열연하고 있다.
감독 프리드리히 W. 무르나우, 주연 에밀 야닝스, 코스타 에크만, 카밀라 혼.
작가 요한 볼프강 폰 괴테. 1749년 8월 28일 태생, 1832년 3월 22일 사망, 향년 83세. 독일 작가 정치인. 4권의 장편 소설, 서사 및 운문시, 희곡, 회고록, 자서전, 미학 비평문 등 다방면의 저술물을 남겼다. 파우스트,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빌헬름 마이스터의 습작, 프로메테우스 등은 전 세계 출판가로 번역 소개됐다.